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기 원해요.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려면 첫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1절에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라고 해요. 바울은 왜 자신이 옥에 갇힌 이유가 이방인 때문이라고 하죠? 탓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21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지요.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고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는 게 그 이유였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언제 유대인과 율법을 비방했나요? 어제 2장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이 무엇이었죠? 이제 그리스도가 오셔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그러니 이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되었다 하였지요. 그리고 이방인을 향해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니 유대인들이 좋아라 했겠습니까? 이방인을 향한 바울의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는 비방으로 들릴 수밖에요. 그러나 2절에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이 무엇이죠? 이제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3절과 4절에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고 해요. 돌이켜보면 저도 그랬지요. 남편의 감옥, 시집살이 감옥에 갇힌 환경 덕분에 더욱 말씀에 매달렸던 것이 그 은혜의 경륜입니다.
날마다 큐티하며 곧 계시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해주시고 갇힐 수밖에 없는 인생을 해석하게 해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또 전할 수 있었지요. 6절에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듯이 저 또한 그리 되어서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방송으로 책으로 제가 먼저 간단히 기록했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어떤 옥에 갇혀 있습니까? 집 밖에도 못 나가게 하는 의부증, 의처증, 배우자의 옥에 갇혀 있습니까? 아픈 자녀의 옥, 가난의 옥, 죄와 중독의 옥에 갇혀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이런 감옥 같은 가정 환경에 갇혀 있어도 그래요. 그럴수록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날마다 큐티하며 이런 환경을 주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감당하지 못할 고난이 없습니다. 그 고난이 약재료가 되어 사람을 살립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이 따로 없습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려면 두 번째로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를 인정해야 합니다. 7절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고 해요. 바울은 결코 복음을 위하여 일하는 것을 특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여겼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은혜의 선물을 주십니다. 내 힘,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8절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라고 해요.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려면 먼저 내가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겸손이 우선입니다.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9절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것도 그래요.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무엇입니까? 앞서 2절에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게 되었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복음이지요. 10절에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라고 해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무엇이죠? 바울은 로마서 11장 33절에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라고 하였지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우리가 도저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깊고 풍성한 것인데 이제 그 지혜를 교회를 통하여 드러내신다고 해요. 우리가 간증을 해도 그래요. 복음보다 말씀보다 내가 더 드러나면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드러날 리가 없습니다. 내 자랑이 일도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오직 내 죄와 그 죄를 용서하시고 살려주신 비밀의 경륜만 드러내야 합니다. 적용 질문 드릴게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모든 성도 중에 얼마나 작은 자입니까? 허구한 날 지체들과 이것저것 비교하며 내가 더 크다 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물질의 감옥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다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저는 중학생 시절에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가족의 구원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형제들을 교회로 인도해 몇 차례 함께 예배도 드렸지만 결국 한 번 더 교회 가자는 소리하면 연을 끊겠다는 말만 들었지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구원의 기쁨을 잃고 가족들을 악하다며 비판하기만 했어요. 믿는 사람은 항상 잘돼야 축복이고 그것이 전도의 지름길이라 여기고 형제들 앞에서 좋은 모습만 보이려 했지요. 그러나 결국 형제 간에 돈 문제가 생기면서 서로 원수가 되었어요. 주님은 이런 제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자 물질의 감옥을 허락하셨어요. 제가 종사하던 업계가 불황을 맞는 바람에 결국 신용불량자가 된 것이에요. 막다른 골목에서 죽을 생각만 할 무렵 우연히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교회에 나가게 되었죠. 이후 날마다 큐티하며 말씀대로 적용하니 빚도 다 갚고 하나님의 은혜로 장기 전세 아파트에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7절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고 해요. 저 또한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저의 현실을 잘 드러내지 못하는데 구원을 위해서라면 잘 드러내겠습니다. 내가 피해자라는 생각을 버리고 형제들에게 다시 복음을 잘 전하겠습니다. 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려면 첫째, 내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를 인정하고 이 은혜를 주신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12절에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고 하는데 지극히 작은 자였던 저도 그랬지요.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게 되었어요. 13절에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고 하는데 남편에게 위축되고 시집살이에 눌렸어도 주님이 계셨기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실 은혜의 영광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제 인생의 모든 환난이 영광이 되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저희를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도 사도 바울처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복음의 일꾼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복으로 열심으로 살면서 조그만 환난이 와도 낙심을 하고 형제들과 원수가 되고 물질의 감옥에 사로잡히는 일이 없도록 주여 우리 모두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1년이 넘도록 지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실직을 하고 영업장을 잃고 부득이 신용불량 상태에 있는 지체들이 적지 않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심으로 이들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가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부족한 것을 채워 주시옵소서. 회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QTM 홈페이지 qtm.or.kr 또는 유튜브에서 QTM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705-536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